안녕하세요, 민게임입니다. 오늘은 1일차에 대저택 구입해보기를 해볼 건데요. 지금은 보시다시피 집이 되게 허름한 집이고 주변에 이렇게 높은 집들이 많이 있거든요. 과연 1일차에 대저택을 구매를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점으로 이동을 해서 이제 내려다 주시다 보면 백만장자 대저택 럭셔리 자동차를 같이 주는 팩이 있어요. 이 대저택 팩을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와우, 저희 집이 1일차 만에 대저택으로 바뀌었어요. 한번 들어가서 구경을 해볼까요? 와, 여기는 식탁인가요? 거실도 있고, 자, 이쪽은 주방, 이쪽은 수영장이 있네요. 수영장도 있고, 여기서는 뛰어놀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집이 엄청 좋아졌죠? 2층도 있어요. 2층도 한번 보러 갈게요. 여기는 방이 있고요. 영화관, 여기 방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쪽은 화장실, 욕조도 있고요. 3층을 지나서 이제 옥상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에는 이렇게 빈 공간도 있고 다이빙대도 있어요. 여기서 바로 수영을 하러 뛰어내릴 수도 있겠죠? 이쪽은 분홍색의 아기방으로 볼 수 있겠네요. 여기도 방이 하나 더 있고요. 대저택 팩을 구매하게 되면 이제 인벤토리에 보시면 차량, 이렇게 멋진 럭셔리 자동차도 받게 되는데요. 자동차도 한번 타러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동차. 와우, 보이시나요? 럭셔리 자동차를 타고 마을을 다닐 수 있습니다. 멀리서 봐도 저희 집이 한눈에 보이죠? 이렇게 1일차의 대저택 구매하기를 오늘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